HD현대중공업 노조가 올해 임단협 파업안을 가결하고 파업 수순을 밟고 있습니다.
노사는 정년 연장과 단협 개정 등을 두고 평행선을 달리고 있습니다. 배대원 기자입니다.
HD현대중공업 노조가 파업을 가결했습니다. 노조는 사흘간 조합원 7,500여 명을 대상으로 파업 찬반 투표를 한 결과 재적 조합원의 65.1%가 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HD현대중공업 노사는 지난달 상견례를 시작으로 10여 차례에 걸쳐 교섭했지만 아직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노조는 앞서 기본급 15만 9,800원 인상, 성과금 산출 기준 변경, 정년 연장 등의 내용을 담은 임단협 요구안을 회사에 전달했지만 사측은 별다른 안을 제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임단협의 주요 쟁점은 정년 연장과 복지 관련 단협 개정입니다. 노조는 조선업 호황기에 들어선 만큼 그에 걸맞은 이익 공유를 요구하고 있지만 사측은 수용 시 막대한 재원이 들고 면밀한 검토가 이뤄지지 않았다는 입장입니다. 노조는 또 지난 4월 말 요구안을 전달한 만큼 사측이 시간 끌기를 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정당한 요구를 하고 있지만 시시콜콜 그런 교섭 내용 한 가지 한 가지씩마다 그 사측 같은 경우는 질문을 하고 반박을 하는 형식으로 계속 시간 끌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사측은 노조가 요구하는 단협 개정 사항이 60여 개나 돼 입장을 절충할 시간이 부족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조선 경기가 회복되는 상황에서 교섭이 10여 차례밖에 진행되지 않은 시점에 노조가 파업을 준비하는 것이 안타깝다며 성실하게 교섭에 임해 해결 방안을 찾겠다고 밝혔습니다. 노조는 여름 휴가가 끝나는 다음 달 중순 중앙쟁의대책위원회를 열고 파업 계획을 논의할 계획입니다. 한편 현대미포조선도 조합원 1,700여 명을 대상으로 파업 찬반 투표를 한 결과 재적 조합원의 76.9%가 찬성해 다음 달 20일 파업 계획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ubc 뉴스 배던입니다.